계정만들기 성공! <laughs> 음료를 좋아하는 자 <laughs> 액체를 싫어하는 자전 정말 빨리 요 <laughs> 진짜 대조가야거 <대접한 거. 웃음> <laughs> 이거. 뭐야? <laughs> 빛이 막 통과해 내안해돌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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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돌투마 싸움. 웃음> <남은 거> <laughs> 어? 천천히 먹을게. 아 그래 그래. <laughs> 또 뭐? 아나 갑자기 문득 그거 생각났어. 뭐지? 너 내가 처음 입수받다 그랬더니 자 다음 거. 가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서 엄마한테 말했단 말이야. <laughs> 김민지 진짜 귀엽다. 그게 뭐가 귀여? 내가 뭐라고 했냐면요. <laughs> 카메라가 대화지도. 내가 <laughs> 뭐라고 했냐면요. 내가, 내가 사... 갑자기 우리끼리 밥 먹다가 카메라 한테 갑자기 왜 저렇게 전등 나 뭐라 했냐 <laughs> 야, 들어봐. 헤리스. <laughs> 아, 맞아도돼너 음. 이거 이거 괜찮아? 괜찮손 아, 그래. 닦고 그걸로 닦아. 아, 내 손때를. 손때. <laughs> 근데 여기 <laughs> 또쓸때뭐였 네. <laughs> I d o 제대로 보여드릴 d o 날달 k n 날달 I don't know. I don't know. I 야 o n 뭔가 뭔가 w I d o n 데 아니다 w 아 don't know. I d o 모아 know. I 모아 n t

아, 웃겨. 아, 맞아. 교수님이, 송날 예 아, 교수님이 약 TMI식으로 재밌는 얘기 해주실 텐데. 간지럽게 해봐딩 지퍼가. 이거 살려, 이거 <웃음> <웃음> 아니 유 아니 6.25때 뭐지 전쟁 갈때 미신기가 그때 엄청 비실을거 아니야? 아, 미신기만 있으면 부업을 해서 맞고 아, 살 거리가 거. 되잖아. 그래서 피난 가는데 미신기를 입어갔대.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? 근데 그 아, 미신기 진짜 무겁잖아. 너들어가잘잖아 가정용은 가능하잖아. 그냥 공원용. 어떻게 들어? 누수, 아들 중학생 아들 안 시켜서 안 들고. 들고? 그거 뭐야? 아, 모르겠어. 도르 같은 그. 풀 풀링 풀고 풀링 가풀 풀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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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링 풀링 풀링 풀 술에? 링 풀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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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그게 이유가 풀링 풀링 택배 딜리버리 그 해주시는 아, 분들 같은 경우 짐이 너무 많으니까, 초록색 파티기를 하는 잡는 거 이렇게 있고 밖에 이렇게 을고을 먹고. 고 술은 이렇게 느리 <laughs> 이렇게 하는거 아니야? 술기도고 <laughs> <시작! 웃음> 당기기도 하고. 이게... 그, 우리 어제. 카트나. 카트나. 카트카트 카트나. 카트 쇼핑 카트. <laughs> 카트아카트시카트 <그냥 쇼핑카트. 웃음> 아, <laughs> 어타이미들이어타미드 그래서. <laughs> 아, 근데 일을 하면 나이 나오는 거라고. <laughs> 아, 아까 얘기했잖아. 구진 님보다 우리가 더 재밌은 <laughs> <젊은> 거맞아 <걸>. <laughs> 지금에 8시 8분이요오 마이 갓.